삼성제약이 지난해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성적표를 내놨지만 실질적인 현금 유입은 없는 착시 효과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성제약은 지난해 별도 기준 매출액이 461억 원으로 전년 대비 소폭 증가했으나 영업손실은 148억 원에서 181억 원으로 오히려 20% 넘게 확대됐습니다. 외주 영업 수수료 구조와 재고자산 평가 등 비용 부담이 커지며 본업의 수익성은 악화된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당기순이익이 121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로 돌아선 배경에는 모회사인 젬백스앤카엘의 주식 평가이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성제약이 보유한 젬백스 주식 가치가 지난해 주가 상승에 힘입어 크게 뛰면서 장부상 평가이익만 약 331억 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는 회계상의 수치일 뿐 실제 주식 처분을 통해 유입된 현금은 7억 원 수준에 불과해 회사 재무구조에 미친 실질적인 영향은 미미했습니다. 오히려 회사의 현금 창출력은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 2022년 이후 3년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해 3분기까지도 71억 원의 현금이 유출됐습니다. 지난해 말 현금성 자산이 늘어난 것 역시 영업수익이 아닌 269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해 빚으로 자금을 조달한 영향이 컸습니다. 여기에 기술 도입 계약으로 인한 추가적인 현금 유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제약은 지난해 말 젬백스로부터 알츠하이머 치료제 GV1001의 국내 판권을 도입하며 계약금으로만 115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현재 식약처에 조건부 허가를 신청한 상태지만 허가 획득과 실제 판매로 이어져 현금 창출력을 입증하기까지는 시일이 걸릴 것이란 관측입니다. 시장에서는 삼성제약이 단순한 장부상 흑자를 넘어 본업의 수익성 개선과 신약 허가를 통해 실질적인 성과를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이비토마토의 다른 뉴스도 함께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주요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세요.